편의점 알뜰족 주목. 돈 아끼는 꿀팁 5가지. 편의점 자주 가시나요? 몰라서 손해보는 소비 습관, 오늘 딱 1분이면 해결됩니다. 1. 1+1, 2+1 제품만 노리기. 할인 없으면 안 산다. 1+1, 2+1 제품은 단위 가격을 따지면 30에서 50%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. 2. CU GS25 앱 쿠폰 챙기기. GS25 CU 세븐일레븐 앱 설치하고 쿠폰함 꼭 확인. 무료 음료나 1,000원 할인 쿠폰이 자주 올라옵니다. 3. 편의점 택배는 멤버십 포인트로 할인. GS25는 포인트로 택배비를 깎을 수 있어요. 포인트 쌓였다면 현금처럼 쓰세요. 4. 도시락 구매 시 음료 무료 증정. 점심 도시락 사면 음료 하나 끼워주는 이벤트 자주 합니다. 이왕이면 행사 도시락으로 골라보세요. 5. 카드사별 편의점 할인 체크. 자주 쓰는 카드가 있다면 해당 카드의 편의점 할인 혜택도 꼭 챙기세요. 최대 10%까지 돌려받는 경우도 있어요. 알아두면 바로 돈 되는 편의점 꿀팁. 이 영상 저장하고 다음에 꼭 활용하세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